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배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가정에서 또 있는 자리에서 함께 예배자로 서신 여러분 사랑하고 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남은 자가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2015년도에 출판이 되어서 인기를 누렸던 책 중에 일본 작가인데요, 사이토 다카시가 쓴 혼자 있는 시간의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책의 제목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내용은 유추할 수가 있겠지요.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직장이나 또는 가족이나 또 지인들과 같이 어울려서 살아가면서 피로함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공감을 끌어내는 이야기들로 그 내용이 진행됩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함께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라는 주제의 내용도 있고요. 또 다른 내용을 찾아보면 결정적인 순간, 그러니까 결정적인 선택을 해야 할 순간에는 가까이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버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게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관계하면서 직장의 직장 상사나 또는 직장 동료나 후배들, 또 친인척들, 여러 사람들하고 관계를 하면서 느끼는 피로함들을 날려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목들, 좋은 주제들, 그 주제를 가지고 글을 옮겨놓은 책으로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있는 것이 좋으신가요? 아니면 혼자 있는 것이 좋으신가요? 지금은 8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흘렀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지금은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대로 여러 사람들과의 만남, 그리고 관계, 교제와 대화, 그 사람의 마스크를 벗은 얼굴의 모습들을 그리워하는 시절이 되었습니다. 사람마다 성격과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무엇이 정답입니다라고 딱 집어서 대답할 수는 없겠지만 각각의 내용들은 우리의 삶의 필요를 적절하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 주인공이 되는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면서 아마도 늘 혼자라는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물론 우리가 새벽마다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담임 목사님 선포하시듯이 사도 바울 주변에는 바울을 돕는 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전적으로 바울을 돕는 동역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그를 돕는 사람들보다 바울을 대적하고 또 주님의 복음의 사역을 훼방하면서 바울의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겠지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아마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회당에 들어가든 또는 어느 마을에 들어가든 또는 누구네 집에 들어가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외롭고 또 홀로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유대인들은 바울이 사역하는 곳곳마다 쫓아다니면서 그 사역을 훼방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말씀에서 함께 말씀을 나눈 것처럼 데살로니가에서 강론할 때에 유대인들은 길거리에 있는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바울의 사역을 방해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지역을 옮겨 베레아로 지역을 옮겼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마음이 더 너그럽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열심이 있고 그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 날마다 상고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아마 바울은 기분 좋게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거기서도 역시나 데살로니가에 있던 불량배들이 끝까지 쫓아와서 사도 바울의 사역을 훼방하는 모습들을 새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찾아봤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를 방해하는 유별난 무리들이 항상 있었고, 그런 유별난 무리들 때문에 아마 사도 바울의 신앙생활은 외롭고 고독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쉽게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유대인들, 하나님의 복음을 거절하는 데 앞장을 섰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복음을 방해하고 그로 인해서 구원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지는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지요? 복음의 시작은 이스라엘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현현은 유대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났고 복음이 시작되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제는 그들이 점점 구원으로부터 멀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시간이 갈수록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또 시간이 갈수록 성령의 사역을 훼방하는 구원 사역의 방해꾼으로 성경 말씀 곳곳에 자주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네 신앙생활 모습도 이와 좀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함께 신앙생활을 시작했으나 도중에 교회에서 멀어지는 사람들을 많이 봐옵니다. 처음에는 열심을 냈으나 여러 가지 이유들, 존중받아야 마땅할 이유들로 교회에서 멀어지는 사람들, 내 주변에서 하나 둘 그렇게 멀어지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 어떻지요? 마치 나 혼자만 교회에 남은 것 같고, 마치 나 혼자만 수요 예배를 지키는 것 같고, 마치 나 혼자만, 여러분 내일 새벽이 영하 7도라고 합니다. 영하 7도의 그 혹독한 추위 속에 마치 나 혼자만 새벽 예배를 지키는 것 같은, 홀로 고군분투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정적인 느낌과 그리고 부정적인 경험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교회에서 멀어져 버린 동료들, 신앙의 동지들을 향한 따가운 시선으로 쉽게 변질되는 것을 우리는 쉽게 많이 보아왔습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은 뭐라고 선포하고 있습니까? 교회로부터 멀어진, 그러니까 신앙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을 향해 비난과 비판과 손가락질을 하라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나요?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읽어봤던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의 지파라. 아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중심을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하나둘씩 멀어집니다. 시간이 갈수록 하나둘씩 옆자리가 비어갑니다. 시간이 갈수록 복음에서 멀어지고 사역의 자리에서 멀어지고 이제는 오히려 복음과 사역의 자리를 대적하는 모습들도 종종 보이게 합니다. 하나둘씩 교회를 대적하며 비방하는 말을 거침없이 내뱉기는 합니다만, 오늘 본문 말씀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자신을 그렇게 끝까지 괴롭게 하는 유대인을 향해서 자신에게 40의 감한매를 여러 번 때렸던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을 향해서 따가운 눈총을 보낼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에게 책임을 물을 이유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고 다시 돌아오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해야 할 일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묵묵하게 완수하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주변에 있는 신앙의 동지들, 믿음의 동역자들, 함께 웃고 함께 슬퍼했던 그 신앙의 가족들을 결코 버리지 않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묵묵하게 우리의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묵묵하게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사도 바울처럼 감당하는 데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 대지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곧 다시 돌아오게 되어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돌아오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지금 홀로 혼자 고독 속에 근근히 신앙생활하고 있다라고 여겨진다면 사단이 주는 그 마음을 물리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배의 자리가 비어 있어도 항상 옆에 있는 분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근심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있는 자리를 지키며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가 자리를 지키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다시 주님의 교회로 돌이킬 수 있다라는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이전의 모습이 회복되기를 기대하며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지키고 있는 그 자리와 어떻게 하면 내가 예배하는 그 자리, 기도하는 자리를 건강한 마음으로 잘 지켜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은 엘리야 선지자 이야기를 통해서 그 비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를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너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아있는 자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구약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가 혼자 있는 것 같지만 엘리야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의 용사가 엘리야 주변에 있었습니다. 단지 보일 수 없었던 것 뿐이겠지요. 그리고 지금도 은혜를 따라서 택하심을 받아 남은 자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그야말로 혼자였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아합 왕 때에 엘리야와 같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모두 몰살당하는 참으로 비극적인 이야기들이 역사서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의 선지자들마저도 결국에는 모두가 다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실제로 정말로 엘리야는 혼자 남았습니다. 혼자 남은 엘리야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것은 아마 쉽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힘도 다 빠졌을 테고요. 마음도 지칠 대로 지쳤을 거고요. 무엇보다 나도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도 가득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를 힘들게 했던 것은 함께 있었던 선지자들이 이제는 같이 없다라는 데 있습니다. 자신의 대적들은 더 많아집니다. 기세가 더 등등해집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홀로 그 자리를 외롭게 서 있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엘리야가 혼자라고 느낄 때, 외롭고 고독하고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라고 바로 느끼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엘리야야, 너는 혼자가 결코 아니란다. 우리에게는, 너와 나에게는, 우리 신앙인에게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의 용사가 있으니 눈을 떠서 그 용사를 바라보고 힘을 얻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읽었던 방금 말씀 5절인데요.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바라고 원하기는 남은 자가 있느니라라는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그리고 여러분 개인의 사명 가운데 주셨던 비전을 끝까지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외로움과 고독 속에 마치 혼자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 같고, 마치 혼자만 예배의 자리에 서 있는 것 같고, 마치 혼자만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면서 주눅 들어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은 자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실 때에 우리의 반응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남은 자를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신가요? 예배의 자리 수요일 날 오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영하 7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나올 걸로 새벽에 기대합니다. 오늘 수요일 예배 나오셨습니다. 또 내일 새벽 예배 나오셨습니다. 금요일 날 또 교육 헌신 예배 나오셨습니다. 주일 1부, 2부, 3부 예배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실 때에 여러분 주변에 빈자리가 보이시나요? 아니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남은 자들이 보이시나요? 기도의 자리에, 신앙의 자리에 여러분 빈자리가 보이시나요? 아니면 그 자리를 함께 지키고 있는 남은 자리가 보이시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하는 자리 그리고 사역의 자리에 여러분 빈자리가 보여서 홀로 외롭고 고독하신가요? 아니면 그 자리에서 열심히 애쓰고 수고하고 있는 남은 자들이 여러분 시선에 들어오시나요? 바라고 원하기는 주님께서 엘리야의 눈을 열어주신 것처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눈을 열어 남은 자들이 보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눈을 열어서 애쓰고 수고하는 자들이 우리의 시선 안에 들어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바라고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남은 자들이 되어서 홀로 고군분투하는 자들에게 힘이 될 수 있기를, 교회의 소망 될 수 있기를, 나라와 민족의 희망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비록 중간중간에 어려운 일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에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그의 사역의 길은 매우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했습니다. 자신을 배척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보다 훨씬 더 숫자가 많았습니다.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보다 훨씬 더 힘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두 가지를 믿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절대 버리지 않는다. 두 번째, 비록 홀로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비록 홀로 고군분투하는 것처럼 보여진다 하더라도 남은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신을 훼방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에, 고난을 당하고 역경을 당하고 오해를 받을 때에 사도 바울은 구구절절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구구절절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떻게 사역을 했느냐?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데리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마치 빈자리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사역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치 자신을 괴롭게 하는 유대인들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사역했습니다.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그 믿음 갖고 그렇게 사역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사명을 그가 온전히 완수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알프레드 드 수자가 쓴 시 한 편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좀 정리해 볼까 합니다. 그 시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춤추라, 아무도 바라보고 있지 않는 것처럼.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노래하라, 아무도 듣고 있지 않는 것처럼. 일하라, 돈이 필요하지 않는 것처럼. 살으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이라고 노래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지 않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여태껏 오랜 생활을 해왔지만 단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그렇게 사명의 자리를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홀로 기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아무도 바라보고 있지 않는 것처럼 홀로 춤추라고 말하는 시인의 말처럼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상처받는 일을 두려워하며 신앙생활하지 마십시오. 바울이 그랬듯이, 엘리야가 그랬듯이, 예수님께서 그랬듯이 오히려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남은 자를 바라보며 힘을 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말씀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